몇 발 맞았을까 너무 궁금해.
그, 난 그게 제일 궁금해.
I feel proud of the way my men executed the mission, me to think and everybody to perform at the highest level.
우와.
미군이 이런 작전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노련하겠지만 저희도 침착하게 잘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자, 이제 데스매치는 없습니다.
아, 두 팀 한 팀은 이제 못 보는 거 아니야.
예. 여기서 이기는 팀 결승.
사 강 토너먼트 마약 소탕 작전 미 특수부대와 HID 대결이 끝났습니다. 마약 소탕 작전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와, 어떡해.
We're here, we're still in this competition, and we came to win.
아,
저희는 이번에도 승리하고 반드시 올라가겠습니다.
어, 어, 어 제일 떨려요.
그니까 누가 이게 백팔십 도 다른 전략이라서.
예상이 안 돼요.
먼저 페널티를 제외한 두 부대의 작전 기록 차이는
페널티 제외.
자, 작전 기록만, 추가 미션 이후에 잰 기록만 보는 겁니다.
삼 분 이십구 초입니다.
대박이다.
총 세 발, 네 발 차이거든요.
네 발 차이가 나야 시간을 이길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삼 분 이십구 초입니다. 삼 분 이십구 초입니다.
삼 분 이십구 초.
삼 분 이십구 초. 미군이 훨씬 천천히 움직이지 않았을까? 우리가 더 빨랐나?
아, 삼 분 이십구 초 차이. 무조건 우리가 빨라야 된다. 제발, 아, 제발.
An element that we're very good at. I knew that we would be faster, especially on a, on a timed evolution.
아.
I thought we moved too fast. I feel confident that we're gonna win.
그렇죠. 생각보다 큽니다, 이게 차이가.
네 발이면은.
Master, U S S Special Forces.
보스 소탕 완료.
추가 미션부터는 타임 어택이 적용된다.
Ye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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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I felt good because I knew we had been moving with great speed, so a time component of the mission, I think, greatly benefits us.
여봐, 계속 뛰잖아. 계속 뛰잖아.
걸은 적이 없어요.
네.
와.
Let's go, let's go.
Push, start pushing. Time.
Go, go, go.
Time. Pop left, Jeff. Now pop right. Push, cross, Cross.
Changing.
저거 봐, 가잖아. 안 기다려.
사망.
무조건 미 특수부대가 삼 분 이십구 초 앞섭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근데 총을 미군이
아, 많이 맞았을 것 같긴 한데.
오. 출발 이거
가겠습니다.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빨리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전술적으로 가자. 최대한 총상을 줄여야 된다.
좌측 그림자.
아, 근데 그림자로 파악하는 거 너무 멋있었어.
그니까. 어머죠, 어머.
먼저 미 특수부대의 작전 완료 기록은 십 분 오십오 초입니다.
과연
십 분. 와, 빨라. 아, 십 분 오십오 초.
십 분 오십오 초입니다.
겁나 빠르다.
HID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십 분 오십오 초입니다.
저희가 칠 분? 말이 안 되는데.
딱 십 분을 들었을 때, 하, 우리가 절대 칠 분대는 아니다.
에이치아이디의 작전 완료 기록은 십사 분 이십사 초입니다.
십사 분 이십사 초.
이제 에이치아이디는 네 발 이상 벌려야 돼요.
네.
총, 총탄 개수를.
십사 분 이십사 초입니다.
네 발을 덜 맞았어야 됩니다.
큰일 났다. 어떻게 저렇게 빨리.
너무 아쉽다. 좀 참담한 심정으로 있었습니다.
빠른 만큼 위험함도 더 크니까 아무래도.
당연하죠. 예, 이제 그게 변수입니다.
In the end, the mission was great. So again, it's it's ship stuff, which we obviously thoroughly enjoy and thrive in. We love doing that stuff.
하지만 아직 총상 페널티가 남아 있습니다.
와, 총알.
한 발당 육십 초의 페널티가 발생합니다.
이거 총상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오늘?
선박이었기 때문에 일렬로 서서 지나가야 되는 그런 복도들이 많았고 계단이 많았단 말이에요.
너무 좁았어요.
그렇죠, 좁았고.
네, 뭐 한 발, 두 발로 승부가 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죠. 미군의 작전 완료 시간이 의심되고 있었던 거는 아예 총상을 고려하지 않고 뛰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빠르다는 거.
오, 역시.
역시 강민호.
Uh, honestly, I, I think everybody did their job perfectly. During the mission, everybody did what they had to do. Yeah, I think we did well. So in my opinion, there's no way that this team is gonna be better than this team in C Q B.
먼저 HID 총상 개수는
HID 총상 개수를 먼저 발표합니다.
몇 개일까?
자, 안전을 택했던 HID.
총 다섯 발로.
우와!
다섯 발.
아니, 저렇게 했는데 다섯 발 맞았구나.
총상 개수가 많아요.
그니까요.
다섯 발입니다.
총 다섯 발로.
생각보다 너무 많이 맞았다. 불안감이 많이 밀려왔습니다.
큰일 났군.
총상 페널티를 합산한 최종 작전 완료 기록은 십구 분 이십사 초입니다.
다 합치면 십구 분 이십사 초.
저희 스스로 생각했을 때 작전이 굉장히 매끄럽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총상 다섯 발이면 이미 작전 불가 상태인 게 실전에선 맞는 거니까.
아, 실전이라면. 예.
어디 어디서 맞은 거야?
이때, 아.
저 총상 하나 있습니다.
어, 여기 맞았어요. 여기서 맞았어요. 오, 여기서도 맞았어.
김민준 보스한테도.
아, 이거 무방비였구나.
자, 체크하겠습니다.
박지훈 두 발, 이동규 두 발, 강민호 한 발, 고야융은 한 발도 맞지 않았습니다.
저는 한 두세 발 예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나 많이 맞았다고 불안했습니다.
미 특수부대의 총상 페널티를 발표하겠습니다.
아홉 발 맞으면은 지는 거고
여덟 발 맞으면 이기는 겁니다.
야, 미 특수부대 어떻게.
윌 몇 발 맞아?
윌!
아, 궁금하다.
아, 윌이 관건이에요.
미 특수부대의 총상이 여덟 발 이하면 승리.
그렇죠.
아홉 발 이상이면 패배합니다.
여덟 발, 아홉 발 차이입니다.
진짜 기대를 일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총상이 절대로 그렇게 많이 있을 것 같진 않다.
So because we chose speed over security, I'm nervous about what the final result.
미 특수부대의 총상 개수는 총
아.
어, 이렇게?
한 자리, 두 자리?
어떻게?
윌. 와.
총.
총.
열한 발로.
오, 열한 발. 오, 에이치아이디가 이겼습니다.
열한 발로. 총 열한 발로 최종 패배하였습니다. 미 특수부대의 총상 페널티를 포함한 최종 완료 기록은 이십일 분 오십오 초입니다.
와. 자, 에이치아이디가 결승 갑니다.
No, let's go, let's go, let's go.
Push, cross, blast!
아, 여기 너, 너무 좁아서 일자.
Take point.
You got hit.
Roll by me.
You could feel it?
Yeah.
Three, two, one, go.
카즈가 여기서 맞고.
I got no gun up.
아, 여기서 그래. 저 대항군이 잘했어.
Five shots?
Yeah, five shots.
Okay.
Five shots.
아, 윌 혼자 다섯 발, 이안 세 발, 제프 두 발, 카스가 한 발.
사 강 토너먼트 마약 소탕 작전에서 승리한 부대는 에이치아이디입니다.
와.
에이치아이디는 강철부대 결승에 진출합니다.
와.
와. 야, 총상 개수에서 뒤집혔네요.
몸에 힘이 다 풀렸던 것 같습니다. 이겼을 거라는 예상을 못해서 솔직히 놀랬습니다. 미군의 전략과 다르게 발수를 줄이는 게 들어맞았던 부분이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겨서 기쁩니다.
어, 진짜 잘 먹혔다. 잘 먹혔어.
전략가네요, 정말.
드디어 발판이 깔렸다. 한 번만 더 보여주면 된다.
이야, HID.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내가 결승?
아, 이동규. 드디어.
맞아요. 유디티한테 떨어졌죠, 지난번에는.
시즌 투에서 그렇게 멀리 보였던 결승이 지금 제 눈앞에 있습니다.
얼마나 기쁠까, 지금.
ENA 오리지널.